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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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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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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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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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임산부는 그 임산부 배지만 있으면 fast track 갈 수 있어.
여러분, 오늘은 오키나와를 가는 날이에요. 마지막 대교 여행.
이게 내가 그때 의사쌤이랑 얘기하고 나서 웬만한 우리나라 국적기들 다 그 임산부 탑승에 대한 규정을 다 찾아봤거든.
응.
근데 대부분이 30주에서 32주부터 뭔가 조건이 까다로워져.
응.
어느 항공사는 32주, 어느 항공사는 30주 막 이렇게 좀 걸려 있는데 뭐 의사 확인서부터 뭐 각서 그리고 뭐 탑승 가능한 뭐 이런 의사 소견서 막 이런 것들 엄청 요구를 하더라고.
응.
그리고 34주가 넘어가잖아? 그러면은 입국하는 나라에서 입국 거부가 될 수가 있대.
그럴 수 그치.
원정 출산 때문에. 그래가지고 30주 넘어가면은 여행이 힘들어지니까 이제 30주 전에 미리미리 갔다 올 때 있으면 다 갔다 와야지. 그래서 26주 아니세요?
지금 나는 25주니까? 아, 26.
화요일 지났잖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일단은 저희는 이제 쉑쉑을 먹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먹고 들어.
저희는 이번에 오사카 때처럼 또 쉑쉑을 먹습니다. 또 감자튀김, 제로 콜라. 오늘이 10월 3일이거든요. 진짜 밖에 줄 개 길어요.
저거 이미그레이션만 한 1시간 넘게 걸리겠는데?
그래서 쉑쉑 버거도 사람이 엄청 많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들 안에 들어가서 드시려나 봐요. 저희도 일단 먹고 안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말 없다?
쉑쉑이 맛있는지 모르겠어.
저희는 오키나와를 지금 가려고 탑승구에 지금 와 있고요. 10월 3일 퐁당퐁당 빨간 날이 껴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6시 정도에, 그러니까 6시 전이었잖아. 한 5시 반에서 6시였는데도 게이트에 사람들이 엄청 서 있어가지고 진짜 그거 줄 서서 들어왔으면 1시간 반, 2시간이었을 것 같아.
노약자, 임산부 그 배려 라인으로 해서 들어왔는데 그 줄도 길었어요.
근데 우리 오사카 갈 때는 이거 배지로만 된다고 해가지고 그냥 배지 보여주고 들어왔었잖아. 근데 이번에는 뭐 산모수첩이나 어플이나 뭐 임신 확인증이나 이런 거를 굳이 요구를 해가지고 그 어플에 로그인돼 있는 거 그거 해서 이름 확인을 했는데, 그러니까 뭐 사람들이 많아지니까 뭔가 조금 타이트하게 보는 느낌도 있고, 우리 그때 오사카 갈 때는 조금 널널했으니까 그냥 좀 이제 유두리 있게 좀 한 것 같은데, 어쨌든 사람이 몰리는 시기에는 이렇게 꼼꼼하게 확인을 하니까.
확인증. 널널해. 제가 저 지금 26주거든요. 꽤 나왔어요. 26주 배. 그리고 환율이 1306원. 진짜 많이 떨어졌죠.
그러니까 올해 들어서 처음 보는 환율인 것 같은데?
진짜 너무 반가운 환율인 것 같아. 뭘 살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환율이 많이 떨어졌다.
아까 1,200원까지 떨어질 것 같은데?
그래? 그럼 1200원 떨어지면 우리 환율 좀 사놓을까? 달러 좀 사놓을까?
더 떨어지면 우리가 사면 더 떨어져.
그렇긴 하지.
저희는 오사카에 이어서 이제 오키나와로 여행을 하게 됐는데, 이제 저번에 오사카 때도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일본 면세 한도에 대한 얘기입니다. 일본 면세는 기본적으로 20만 엔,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거의 200만 원의 한도를 갖고 있기 때문에 뭐 웬만한 저기는 한도 걸릴 일은 없고, 이제 가방이나 이런 게 이제 문제인 건데, 어쨌든 간에 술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는 1리터 단위로 2병까지잖아, 1인. 근데 일본은 3병이야. 대신에 한 병의 한도가 750ml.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1리터짜리 조니워커 블루를 샀어. 그러면 1리터짜리이기 때문에 그거는 2병으로 취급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병에 대한 그 개수에 대한 한도가 있고, 담배는 또 똑같이 한 보루 200 개피, 그러니까 10갑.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한국에서 산 면세품을 20만 원 넘는 한도의 물건을 일본으로 갖고 나갔을 때 일본 세관에서 걸릴 수가 있잖아. 그럴 때는 이제 뭐 일본의 그 관세를 물고 들어가기보다는 이제 보관 서비스를 이용할 수가 있어. 그러면 하루 단위의 돈이 붙는데 기본적으로 뭐 10,000원에서 한 2만 원 사이로 알고 있는데 그 정도의 보관료를 내고 이제 물건을 보관해 달라 하거나, 아니면은 그 전에 이제 나는 리턴 티켓이 있기 때문에 난 다시 돌아갈 거다라는 걸 증명을 해야 되거든. 근데 일본이나 미국 같은 경우에는 리턴 티켓이 있으면 크게 문제 삼지는 않아, 세관에서. 근데 동남아시아 국가들이나 이제 좀 그런 나라들은 그거를 빌미로 좀 돈을 뜯어낼 목적으로 좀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건 좀 주의해야 되는데, 일본은 거의 그런 일은 없어. 그래서 혹여라도 좀 워낙 고가품이기 때문에 세관에 잡히게 될 경우에는 이제 보관 서비스를 이용하든지 아니면 리턴 티켓을 보여주든지 그런 방식으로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게 일본은 금에 대해서 되게 민감해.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는 지금 한 돈에 40만 원에서 45만 원 사이 왔다 갔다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보다 금이 시세가 훨씬 더 비싸. 그러니까 이제 다른 나라에서 저렴하게 구매를 해서 일본에서 되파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금에 대한 제품에 대해서 조금 민감하게 구는 경우가 있어. 그래서 웬만하면 이런 액세서리도 순금 제품으로 된 거는 가지고 나가지 않는 게 좋고, 만약에 가지고 나가게 된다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문제를 삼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좀 중량이 많이 나가는 거는 조금 위험할 수가 있지. 그래서 중량이 조금 낮은 것들은 어쨌든 간에 이제 문제를 삼으면 이제 개인 착용 물품이다라는 걸 증명을 해야 되는 거지. 이제 그런 식으로 하면 되고, 또 하나는 현금 있잖아. 여행을 할 때 경비를 only 현찰로 챙겨가시는 분들이 있어. 근데 그 현금도 일정 규모가 넘어가게 되면 신고를 하고 들어가야 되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도 꼭 체크를 해야 된다. 면세는 그 정도로만 알고 있으면은 특별히 문제 될 건 없다.
우리 넓게 넓게 가려고 아시아나 탄 거 아니었어? 생각보다 좁아. 그치? 그리고 태풍 대만에서 소멸될 것 같대.
태풍 온다 그래. 아, 다행.
근데 그 잔잔한 비구름들이 좀 많아서 오키나와 날씨가 오락가락할 것 같아. 그래서 지금 원래 30도를 안 넘었거든? 예, 30도가 안 넘었었거든? 근데 30도 넘어. 아, 그리고 행운이가 이제 우리 아들이 청룡 뛰어가지고 조니워커 블루 청룡 에디션 살려고 했는데 이미 출국 면세점은 없고 기내 면세점에는 있다고 해가지고 이제 탑승하자마자 확인했는데 일단 지금 책자에는 없고, 그치? 책자에는 나와 있는 게 없고, 이거 뭐야? 이거 뭐라 그래야 돼 이거? 그러니까 뭐 이 태블릿에서는 일단은 있다라고 나오니까 돌아오는 비행기에서 조금 승무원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아. 기내면세점에서 한 170 몇 불 정도 했으니까 한번 살 수 있으면 살 수 있도록.
빨리 밥 줬으면 좋겠다.
비행 이게 2시간 반 정도밖에 안 돼서 이륙하자마자 준대. 근데 배고파? 쉑쉑 먹었잖아. 그냥 하나인가 봐.
응, 메뉴는 그냥 하나.
봐봐. 바다를 빵에다 넣은
아, 사라다 넣겠다고?
플레이팅.
오, 맛있을 것 같은데?
맛있지? 회 먹는 거야. 살짝 매해. 이 간장이잖아. 이게 맛이 해쳐. 그러면은
맛있어?
뭐 숙소로 바꿔놓은 거 아니야?
여러분, 나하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가 짐을 좀 빨리 실었는지 제일 늦게 나왔어요.
세관 신고가 QR 신고한 사람 라인이랑 지류 이제 그 뭐야 종이 쓴 사람 줄이랑 나눠져 있는데 당연히 옛날에는 QR 신고가 줄이 더 없었거든?
응.
근데 요즘에는 사람들이 이제 다 Visit Japan 웹으로 다 신고하고 미리 하고 보니까 그 줄이 훨씬 길어, 그치?
맞아. 이제 렌터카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되게 렌터카 그 셔틀 타는 데로 가는 길이 어려울 줄 알았거든? 근데 나오자마자 그냥 오른쪽으로 그냥 사람들 우르르 가는데 쭉 쫓아오니까 그냥 여기가 나오네. 그래서 국내선 타는 대로 이동을 했다 하고 거기서 이제 렌트카 승강장이 따로 있대. 그러니까 약간 우리나라 제주도랑 똑같은 느낌이야.
뭐야? 에?
4번으로 가야 되는데.
아, 뭐야? 와. 더워.
4번. 그리고 이왕이면은 굳이 야외 더운데 걷지 말고 1번 출구로 나오면 되겠네.
아, 그러게.
1번 출구 나와서 횡단보도 건너면 되네.
그러게.
괜히 홈페이지 글만 보고 따라왔다가 씨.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마리오. 아, 아까 4번으로 나갔으면 됐는데.
아,
하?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이게 쭉 걸으면서 봤더니 여기가 전부 다 렌터카가 아니야. 그러니까 뭐 예약 택시, 뭐 버스, 단체 관광 뭐 이런 애들이 줄줄이 서 있는 것 같아. 근데 이제 메이저 렌터카들 있지. 우리나라로 치면 뭐 SK, 롯데 뭐 이런 대형 렌터카 애들은 좀 앞쪽에 있어. 아까 보니까 뭐 오릭스, 도요타 이런 애들은 좀 앞쪽 번호에 배치가 돼 있으니까 4번 출구로 나오는 게 유리할 수도 있는데 보통 그냥 빌리는 렌터카들은 조금 싸게 잡잖아. 그러니까 other라고 써 있더라고. 그러니까 기타 다 기타야. 그러니까 여기 14번이 완전 맨 끝쪽 역이니까 그러니까 무조건 그냥 1번, 그러니까 에어컨 나오는 대로 쭉 걷다가 그냥 1번 출구에서 나와서 바로 횡단보도 건너서 오른쪽으로 오면 바로 여기 14번이 나오니까 그게 더 나은 것 같아. 우리는 이제 몰랐으니까 이제 돌아온 거고.
이거 읽어보래. 이거 우리나라에서 발급하거나 일본에서 발급한 자동차 운전면허증은 안 되고 국제운전면허증 갖고 와라 이거지. 그러니까 우리랑 똑같아. 그러니까 핸들, 이거는 우핸들이잖아. 그래서 다른 거는 다 반대인데 엑셀이랑 브레이크, 이거는 저기야, 풋브레이크야, 풋브레이크.
어, 어,
사이드 브레이크, 사이드 브레이크가 있다 이거지.
음,
그러니까 여기도 제주도처럼 가득 차 있는 상태에서 빌리고 가득 차 있는 상태로 반납이야. 그래서 제일 가까운 주유소를 아마 여기 표기해놨을 거야. 우리는 보험 다 좀 이빠이 제일 큰 걸로 들었거든. 그래서 차값의 거의 절반이 이거야.
음,
보험료. 우리나라랑 거의 똑같은 게 그러니까 보험에 관한 내용들이야. 그래서 이제 보험 같은 경우에는 렌터카는 사고가 나면은 그 수리하는 기간 동안 렌터카 운영을 못 하잖아. 그럼 렌터카 운영을 못 했으니까 그 못한 만큼의 손해를 보상해라. 이런 것들 있고, 여기도 보니까 뭐 유리, 휠, 타이어 이런 부분은 또 이제 아무리 자차 보험에 가입을 해도 거기 그거는 또 담보가 안 되나 봐. 그러면은 그것까지 커버되는 보험이 또 따로 있는 거야, 제주도처럼.
음, 음,
그래서 우리는 어쨌든 거의 풀 커버로 들었고, 만약에 사고가 나면은 우리 개인 분담금만 내면은 나머지 비용은 알아서 처리가 되는 거거든.
음,
개인에 대해서는 무제한으로 돼 있을 거고, 그거랑 이제 뭐 술 먹고 운전했을 때, 혹은 계약 외에 사람이 운전했을 때, 그리고 경찰에 신고되지 않았을 때, 이럴 때는 이제 보험 청구를 못한다 뭐 이런 내용인 것 같아.
음, 음,
그러니까 우리는 마지막 일정이 국제거리 쪽에 숙소니까 이제 지금 이 마리오 렌트카가 원래 여기도 있고 다른 국제거리 지점이 있었거든.
음,
근데 이제 지금은 공항 지점만 운영을 하고 있어, 마리오 렌트카는.
음,
그래서 우리는 반납을 다시 공항 지점에다 할 거고, 어쨌든 간에 걔네들이 국제거리로 이제 우리를 배달해주는. 웃긴 게 우리나라는 마티즈도 990cc거든?
음, 음,
1000cc라고 보거든? 우리가 이번에 빌린 거 몇 cc인 줄 알아? 660cc다? 이 정도면 거의 우리나라 좀 좋은 오토바이 수준이야.
음.
근데 웃긴 게 연비가 30km야. 내 차 하이브리드라서 16km, 19km 나오잖아. <laughs> 660cc니까 아마 2기통일 거거든? 내 거는 이제 6기통인가 그럴 거고.
어, 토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러면 좀 진동이 많이 아빠 된다 이거야. 여기까지 쭉 빼라 이거야. 어차피 여기는 빨간불일 거니까.
こ
한용사.
れ OK です。と、これ return で OK？
오케이.
Return クチェ通りですね。国際クチェ通り。
오케이.
OK。で、これ、 car return 4 p.m. OK？
Return time.
うん。で、 car return in here.
Here, here, yeah, yeah.
うん。Shuttle bus going to クチェ通り。
오케이.
うん。OK です。ドライバーはOK。
Me.
では、 international license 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근데 에어컨이 굉장히 시원찮아.
진짜?
그렇지 않아?
너무 날이 더워서 그런 거 아닐까?
그럴 수도 있고.
진짜 이게 이 땀은 더위의 땀이야? 아니면은 그 긴장의 땀이야?
일단 이 시트가 뭔지 알지?
옛날 시트.
옛날 시트 그런 느낌이라 되게 더워.
되게 되게 더운 시트.
되게 덥고 일단
긴장도 해서 땀이 더 날 것 같아.
유튜브도 많이 보고 막 블로그도 많이 봤지만 어쨌든 간에 이게 실전은 처음이라.
아, 진짜?
그리고 또 여기 우리나라가 아니니까 창문 열고 싸울 수가 없잖아.
그치. 일본에서 첫 유턴. 안 된다. 앞차만 따라가면 된다. 오, 첫 유턴.
오,
오, 첫 유턴.
뭐야, 내비가 이상해. 그냥 이 길 따라 21km 가면 돼. 다행이다.
다행이다. 직진이어가지고.
직진만 하면 돼. 웬만하면 일본은 도로가 50이래.
아,
고속도로는 80이고 속도 무조건 안 내고 그냥 무조건 기어간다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이 지금 진짜로 하면 안 될 짓을 하고 있는 느낌이야. 저 신호등처럼 밑에 저렇게 달려있잖아. 빨간색 밑에 뭐 하나 달려있지.
신호, 아, 서브.
저거는 이제 우회전 신호를 주는 거야. 근데 저게 안 붙어 있는 거면은 그냥 상시 그냥 우회전이 가능하대. 비보호 우회전이. 사람들이 일본 렌터카를 이제 운전할 때 명심해야 되는 거라고 이제 올려놓는 게 뭐냐면은 우회전은 크게, 좌회전은 작게. 이 법칙을 계속 머릿속에 담그고 있으래.
우리나라는 반대니까. 응.
그래야 안 헷갈린다고. 근데 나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 줄 알아? 중앙선은 내 오른쪽을 스친다야. 이거 이 내기 순환으로 해야 에어컨이 시원해지네. 외기 순환으로 하니까 안 시원했는데 내기 순환으로 하니까 시원하네.
시원해졌어.
나 멋있어? 나 일본에서 렌트하는 남자야. 그래도 내비를 한국어로 미리 바꿔놔 주셨더라고.
아,
아까 전에도 이제 뭐 계속 얘기했던 거지만 이게 간단하게 뭐 나 혼자서 사고 나든 아니면은 뭐 뭐라 그래야 돼, 그냥 뭐 지나가다가 나 혼자 전봇대에 붙든 뭐 문콕을 당하든 뭘 하든지 간에 일단 원칙은 렌터카에 연락하고 경찰에 연락해서 하는 거래. 그 장소를 떠나면 안 된대.
아주 경미하더라도 무조건 렌터카에 연락. 어, 리무진이 있다. 리무진 처음 봤어. 골드 리무진이네.
주변 풍경을 볼 수 있는 말은 자제해줘. 나 지금 앞밖에 못 보거든.
난 지금 오빠를 테스트한 거야.
그리고 네가 말한 리무진 난 아까 갈 때 봤어. 금색깔이지?
<laughs> 맞아.